어, 말년으로 갈수록 큰 복이 늘어나는 해년도 됩니다. 모든 일에 좀 잘 풀리는 인연입니다. 축하드려요. 문서도 이동수 같은 거는 보이진 않아요. 신축년에는 길한해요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어, 신축년에는 어, 돼지띠 분들에게 좋은 소식과 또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을 알려드릴게요. 승진 좋습니다. 돼지띠 분들 기회에 한번 어, 노려봐도 될 것 같고요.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승진에 좀 누락되신 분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. 올해는 승진도 좋고요. 대신 내가 잘못을 했는데 내가 승진한다는 건 아닙니다. 돼지분들이 의리는 좋아요. 대신 깨를 부렸거나 <laughs> 잔머리를 쓰셨던 분들은 승진 못합니다. 인간관계나 덕망이 많거나 또 이제 의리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승진도 좋고요. 승급도 좋고요. 관운도 좋습니다. 또 시험 운도 좋고요. 또 이제 젊은 친구분들이요. 돼지들 특히나 신축년에는 길한해요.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은 십 대 분들도 그렇고 이십 대, 삼십 대 요분들은요, 관운에도 좋고요. 만약에 나랏밥을 먹었어. 그러면 뭐 더 진급을 해야 돼 하면 진급이 상승이 되고요. 시험운도 좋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은요, 인덕을 많이 쌓으세요. 장깨를 부리게 되면 상대편이 도와주고 싶어도 내 운이 잘 들어와도 장깨를 믿지는 않습니다. 의리를 중요시한다라면 큰, 어, 해년을 맞이하실 것 같아요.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말년으로 갈수록 재복이 늘어나고 큰 복이 늘어나는 해년도 됩니다. 단 이 분들조차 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 살에 작용이 되지 않아야 되겠죠. 구독 눌러주세요. 조상의 그런 덕이 많아야 되는데 조상님들이 만약에 돌아가셨어. 근데 그 분들이 산소나 이런 게 탈이 잘 하셨다라면 큰 도움을 받을 해년이고요. 내 운은 잘 들어왔다고 분명히 백마산 연화보살이 얘기를 했지만 이천이십 년 또 이제 이천이십일 년 부모자가 돌아가셨으면 그 분들을 잘 길어서 또 잘 길을 닦아서 빨리 보내주셔야 좋은 기회가 들어오지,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이 있고 내가 사주가 좋아도 막히게 돼요. 어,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같이 가서 좀 상의하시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좋은 기회 또 진급, 승급 모든 일에 좀 잘 풀리는 인연입니다. 축하드려요. 어, 문서도 이동수 같은 거는 보이진 않아요. 크게. 오히려 앉은 자리가 좋고요. 제가 얘기하는 건 진급 같은 거, 직장의 공무원분들, 뭐 군대에 있거나 뭐, 음, 뭐 만약에 이제 내가 시험을 봐야 돼. 어, 이천이십일 년에는 좋습니다. 주식은 이제 월에서 조금 틀려요. 대부분들은 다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월에서 나한테, 어, 천운이 좀 따라주거나 복원이 따라주거나 재물운이 따라주는 달에 좀 좋을 것 같아요. 음.